안 주면 장례를 치겠소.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왜? 에?
저한테 오세요.
여기 째껴, 여기 째껴.
그대 마음속 번뇌가 되살리겠소.
야, 정가래, 정가래. 거점 정가래. 아, 화물에.
이거 맥크리. 너무 앞에 가지 마요. 아,
아이고.
더 걸리셨네.
저기도 정크 있구나. 정크래, 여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정글에 잘랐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나 왜 한 방이야?
아, 살렸어, 살렸어.
저의
자라필, 자라필.
자리야 보자, 자리야 필. 자리야 컷.
동시 처치.
메르시 살리러 오는 거 잘 봐요. 아니, 님이 받을 수 없는 데 있잖아.
이 잠깐 틀어졌을 뿐.
Heal, heal, heal 받으시는 대로 오세요.
처음에 말한 거 아닐까, 초반? 웬만하면 주려고 하는데, 마이크 하시는 분들이 먼저 말을 하시니까 잘 못 봐.
나이스. 나이스, 만호님. 만호님 팀보 안 들어와 있나?
<laughs> 이응 안 들어와 있음.
아, 젠장을. 나 힐 가능? 상대 메르시필, 상대 메르시필. 아, 해봤다. 아, 저거, 와, 저거. 아, 죽겠다, 이거. 아이고.
와, 이게 제압 막.
궁극기가 준비되었소.
예?
이거 초월 쓰고 싸워보죠. 이거 아이, 뭐래.
실수로부터 배운
자리야 궁 없어요. 자탄 빠졌어. 초월 쓰고 뻐겨요.
몇 개짤, 몇 개짤, 몇 개짤.
자리야 노셀프.
의심의 그림자.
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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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걸려.
오.
살렸어.
예?
아싸, 공중.
와우, 퍼펙트.
평화가 함께하기. 안녕하시오. 평화가 함께하기.
남은 시간 60초.
와, 저기 던진다. 아니다. 바꿨네.
약주와 중지를 비틀어.
정말 고마워요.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이거 라인궁 있을 거예요.
얘네 맥클 성광 빠짐.
그대 마음속 치료하시오.
우리 야타님 빠져봐. 뒤로 빠져봐. 일로. 어디야? 안 보여요.
아! 아, 먹을 수 있나?
원콤 나는데?
다 뽑으려면 대박.
승리는 우리의 운명.
게이드. 야, 화물 줘.
얘네 발키리 있음. 나 더 걸림. 제압당함. 정면 석양 못 막음.
나가봐요.
못 막음. 맺을 수가 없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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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나이스 초월.
21! 맥크리도 짤!
야, 자리야, 개빨개, 자리야, 개빨개. 이거 뭐야, 이거.
자리야 이거 뽕 받고 개빨개. 자리야 반피. 필. 컷. 나이스 엄마.
와우, 퍼펙트.
퍼펙트.
와, 우리 정글이 개 잘한다. 실화냐?
카리브가 누구야?
겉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
열심히 했는데? 실화냐? 야, 필, 필!
여기 심해 있다.
아, 야, 봤는데, 필인데.
이거 못, 저 살리러 가면 나 죽겠다.
오케이, 오케이. 야, 몇 킬 할게, 그냥. 뺄게, 그냥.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야!
뭐야 여기 호가 왜 여기 있냐? 우리 힐러 다 죽음?
다 죽음, 다 죽음.
이형.
와. 또 원콤 났어.
안녕하시오. 평화가
야, 호그.
대체 나 송 하나 개잘 쏨.
평화가 함께하기.
돼지 새끼 2층, 돼지 새끼 2층, 돼지 2층, 돼지 2층, 돼지 2층, 돼지 2층.
받으려면, 한 뒤,
알아 알아. 돼지 2층인데 나 못 보러 가. 우리 원숭이 시비한테 강간당하는 소리 나.
야, 이거 뭐야?
돼지 2층이라니까?
어, 원숭이 궁 벌써 있어.
어, 큰일 났다. 그 친추를 걸어본다고? <laughs>
이걸 치트로 한번 걸어보자고.
석양이.
방송 중이야 저분?
아니?
나갑시다.